안녕하세요, 픽플러스입니다. 얼마 전 한 구독자님께서 해외 영상을 하나 보내주셨습니다. 영상과 같은 전동휠을 사서 한번 따라해보고 싶은데 일반 사람들도 할 수 있는 건지 아닌지 실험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의견을 보내주셨습니다. 모빌리티 시대에 사람이 자동차의 프레임이 될 수 있는지 없는지 혁신적인 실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저희가 직접 실험을 해보기로 하였습니다.
헬기 레펠에 비하면 아직 좀 부족해, 근데.
그건 뭐 아무것도 아니, 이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.
그러니까.
안녕하세요, 해병대원입니다.
안녕하세요, 해병대입니다.
저는 병 천사십 기 최재호 팀장이라고 하고요. 매일 출근하기 한 시간 전에 헬스를 한 시간씩 빼먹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. 영상 봤는데 이거 그냥 잡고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? 뭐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던데.
너무 잘 된다고 그 공도로 나가시면 안 돼요. 그러다가. <laughs>
<laughs> 예.
스켈레톤의 그 윤성민 순간, 윤성.
수, 수, 숨이 너무 숨이.
그 아까 차장님은 움직이지 않아. 아, 팀장 제가 봤을 때는 앞이 안 보이셔서 그런 것 같아요, 지금.
그래?
이번에 아...
아니야, 앞, 앞이 안 보이진 않아. <laughs> 잘 보이긴 해. 어.
<laughs> 됐다. 이거 아, 팀장 늦게 왔어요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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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늦게 왔어.
집에 간다.
오오오오오! 오! 섰다, 섰다. 아, 아 원돌이, 원돌이 하면 안 돼요, 팀장님. 이, 이번에 원.
안녕하세요. 저는 천백팔십칠 기 최인수 과장입니다. 저는 백령도에서 근무했었고요. 이천십팔 년도, 십구 년도에 철인 삼 종대에 출전한 적이 있습니다. 이거 영상 봤는데 에이비 슬라이드 아닌가요?
아, 이제, 이제 먼 길 가야 돼가지고 몸 좀 풀고 있습니다.
아, 집이 어디지?
저 파주입니다.
아, 여기서 파주까지.
아, 이제 파주까지 멀, 길이 멀기 때문에 그냥 이따 뵙겠습니다. 이게 가야 되는데 왜 안 가냐? 야, 보내줘.
<laughs> 아, 너, 저, 됐다, 됐다. 어, 됐다. 간다. 오! <laughs>
왜, 왜, 왜? 왜, 왜, 왜?
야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전문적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이 아니면은 솔직히 힘들어.
왜? 아, 맞습니다. 생각보다 어렵네요.
왜냐면 이게 코어 힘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코어 힘부터 어깨 힘, 팔 힘 다 있어야 돼요. 다리 힘까지.
나름 체력이 좋다는 해병 듀오를 포함해 과거 운동 좀 했다는 다른 직원까지 도전을 했지만 허무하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.
쉽지 않네.
됐어, 나와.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이제는 마지막으로 처음 해본 파쿠르를 선수보다 더 잘했던 인간 더미 스피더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차장 어디 가세요?
얘가 조절이 어렵네. 가. 가.
됐다, 됐다, 됐다.
잠깐만, 이거, 이거. 이거 좀 맞춰줘. <laughs> 아!
어, 아, 그래도.
아, 허리 아파. 아. 아. 돌지 마. 이쪽으로 돌아. 어, 그렇지. 어. 어, 씨발. 아. 어, 씨발, 허리 아파. 어. 야, 이게 쉽지가 않네. 가볼게요. 어. 나 어디까지 가? 아! 아. 아, 허리 아파.
그나마 스피더가 가장 잘하긴 했지만 그래도 완벽한 휴먼 모빌리티가 되지는 못했습니다.
아, 허리 아파.
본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진 못했지만 일반 사람들이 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한 부분이 많으니 해당 영상의 주인공처럼 전문 운동선수가 아니라면 휴먼 모빌리티는 절대 따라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